일상 속에서 발생하는 공포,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조직 스토킹. 당신의 안전은? 일상 속의 공포 조직 스토킹과 그 배경. 현대 사회에서 안전은 점점 더 위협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편안한 일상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 발생하는 섬뜩한 현실을 간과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특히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와 같은 사회의 일원들이 특정한 방식으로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글을 통해 그 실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방식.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조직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일반적인 괴롭힘과는 달리 피해자는 여러 가해자들로부터 동시에 지속적으로 공격받는 구조를 가집니다. 특히 주변에서 들리는 불쾌한 말이나 조롱, 심지어는 소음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속삭임과 조롱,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욕설이나 조롱은 거리든 공원 속이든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도 발생합니다. 특히 남녀노소와 국적을 불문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러한 괴롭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생활소음의 괴롭힘 피해자 주거 공간의 아래층 또는 위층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사장 인부와 배달기사의 역할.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인물들 중에는 공사장 인부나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와 같은 노동자들이 포함됩니다. 이들은 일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피해자와 접촉하거나 그 주변에서 무의식적으로 가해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정작 자신이 하고 있는 행동의 의미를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고려해야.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트라우마를 남기고 신체적 삶의 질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깊은 불안감, 우울감, 심지어 신체적 고통과 같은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